인생에는 저마다 후회하는 일들이 있기 마련이다. 하지만 우리는 지나간 시간을 결코 되돌릴 수 없다. 현재가 이 모양인데 과거 타령하며 사는 거 너무 비겁하고 초라해 보여.
원래 못 이룬 꿈은 평생 맘에 밟히는 법이잖아.
인생이라는 거 그렇게 공평하지가 않아. 알아들어?
정말 죄송했습니다.
그런 돈을 어떻게 이빨에다 들인다니. 그냥 불어버리고 말지.
일단 생각을 좀 해보고.
환자분, 치아는 그렇게 막 뽑아도 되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. 특히 노인한테는 생존이랑 직결되는 문제예요. 부모가 진짜 자식을 위하는 일이 뭔지 알아? 아프지 말고 오래 사는 거야. 이 아픈 게 참 그래요. 눈에 잘 안 보이니까 자기 자신 아니면 얼마나 힘든지 잘 모르거든요. 내가
임플란트를 하러 왔어. 이 지금이야.
절대 함부로 취하지 않아.
왜?
싫으니까. 풀어지는 거, 약해지는 거, 솔직해지는 거.
피곤하게 산다.
사람이 죽고 나면 생일은 없어지고 기일만 남는 게 참 슬퍼. 엄마가 이 세상에 존재했다는 게 좀 흐릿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.
우리 엄마 나 태어나고 금방 돌아가셔서 사진으로밖에 못 봤는데 불쌍하잖아요. 평생 죽은 사람 그리워하면서 사는 거.
아니, 천년 만년 살 것도 아니고 나중에 나 없이도 잘 살려면 그 대학 정도는 나와야 되잖아.
나 아무하고나 친구 안 해.
아무나?
나 홍반장 좀 피곤해.
초딩처럼 금긋고 선 넘어오지 마. 그러지 말고 지우개도 빌려주고 가끔은 숙제도 좀 보여주자고.
덮여! 덮여 빨리!
알겠어.
집에 가자.
하지마. 나만 두고 가지마.
사람 잡아먹는 팔자라는 게 진짜 있긴 있는 모양이야.
네가 과연 행복해도 될까?
용주씨 이 개새끼야!
아직도
홍반장 잘못 아니라고.
아프다고 해도 돼, 홍반장.
그 결혼 진짜 별거 아니야.
그러지 마! 아, 사람이 사람 좋아하는 게 어떻게 병이야! 나쁜 새끼 진짜! 제발 그러라고 못 먹어주야!
괜찮아.
아, 어디 가서 내 동생 잘 태어나게 해주세요. 우리 엄마 안 아프게 해주세요. 엄마 사랑해. 엄마가 더 사랑해. 엄마 아빠랑 같이 밥 먹고 싶었어. 같은 집에서 살고 싶었어.
다 같이 밥 해먹고 웃고 떠들고 그게 인생의 다인 것 같아요.
인생 지나간 것 같아도 살아보면 짧아. 쓸데없는 생각 천에 꾼져버리고 네 스스로한테 뭐 솔직하라니. 맛좋은 것도 많이 먹고 행복해야 돼.
할머니, 정말 내가 그래도 될까?
아, 당연하지. 너무 말이야 많아.
형, 나 형이 너무 많이 보고 싶었어.
나도 임마.
미안해.
네 잘못 아니야.
그래도 미안해.
괜찮아. 괜찮아, 수식아.
성님은 행복해? 어, 행복하지.
형 강희 씨의 기쁨이었어. 행복이었고 위안이었고 인생의 이유였어.
두식아, 밥 먹으라니. 두식이 니는 내인데 아들이고 손주야. 그 일을 절대 잊으면 안 돼. 두식아, 사람은 마가 사람들 사이에서 살아야 돼. 가끔은 사는 게 녹지 갈게. 그래도 사람들 사이에 있으면 있잖아. 네가 내를 업어준 것처럼 분명 누가 네를 업어줄 거야. 그러니 두식아, 혼자 가죽해 있지 말고 할머니 밥 먹고 얼른 나오라니.
단 한 번도 충분히 슬퍼하지 못했던 그는 처음으로 오래 울었다.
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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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omantic Sunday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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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so beautiful and shining day. 바람을 닮은 멜로디, 달콤한 휘파람 소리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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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l I need is your love. 파도가 멈추는 이 순간 눈부시게 빛나는 sweet smile, 꿈을 꾸듯 다가오는 환상의 day and night. Sing for this moment, sha-la-la-la, singing my love, sha-la-la-la. 어린 날 꿈처럼 기억할게. I remember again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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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omantic Sunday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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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
그냥 놀자, 나랑.
하지 마.
왜? 재밌는데.
하지 마.
Shining day. 손끝에 닿는 memory, 눈가에 내리는 sunshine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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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l I need is your love.
뜨겁다 너무. 누가 낭만에 불을 붙였네. 쓸데없이 이쁘게.
바람이 불어오는 순간 들려오는 새들의 dream song, 춤을 추듯 아지랑이 꽃피는 sunny day. Sing for this moment, Sha-la-la-la, singing my love, sha-la-la-la. 어린 날 꿈처럼 기억할게. I remember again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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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Romantic Sunday.
좋아해. 나도 어쩔 수가 없어.
나도 이제 더는 어쩔 수가 없다.
Beautiful and shining day. 바람을 닮은 멜로디.
너 없이 하루가 평생처럼 길더라. 혜진아, 윤혜진.
저희 사귀기로 했어요.
어머나. 우리 열심히 잘 만나볼게.
내가 맨 앞에서 홍반장 가는 길을 활짝 열어줄게.
늘 이렇게 잔잔하지만은 않을 거야. 풍랑도 있을 거고 태풍이 불어닥치는 날도 있을 거야.
비 좀 맞으면 어때? 바람 좀 불면 어때? 우리가 같이 한 배를 탔는데.